관세음보살. 예, 먼저 멸업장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예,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예, 오늘도 반갑습니다. 예, 다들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예, 나중에 끝나면 공유 좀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은 이미 예고해 드린 대로 기도의 속성취법, 기도의 빠른 성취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기도를 속성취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한 질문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평소대로 느긋하게 기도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아니고, 예, 오늘 제목이 기도를 급히 빨리 성취할 일이 있다. 예, 거기에 대한 제가 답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평소대로 하는 정진이 있어요. 평소 정진이 있는가 하면 조금 더 탄력을 붙여서 하는 가행정진이 있고, 가행정진보다 더 세게, 더 빡세게 잠도 거의 자지 않고 하는 용맹정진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 오늘 제가 쭉 말씀드릴 때 자기 신체 또는 자기 마음 여유에 따라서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또 다른 스트레스가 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즐겁게 기꺼이 하셔야 되는데 지금 당장에 급한 일이 많으니 내가 기도를 좀 대기할 수밖에 없다. 예, 그렇다 하더라도 마음을 아주 흔쾌히 기꺼이 내셔야 됩니다. 기도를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것은 특히 기도를 속성취하고자 할 때는 세대 예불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세대 예불. 그러니까 새벽예불, 사시불공, 저녁예불. 이 세 때의 예불을 분명히 아주 잘하면 이미 절에서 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업을 완전히 좋은 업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혼자 하기가 예불은 곡조가 있어서 조금 멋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유튜브 불교대학 또는 유튜브 조석예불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유튜브 조석예불 또는 유튜브 사시불공, 이렇게 들어가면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새로 깔끔하게 만들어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조석예불이라 해서니 아침 저녁으로 그걸 가지고 그냥 유튜브 틀어놓고 그냥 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막을 넣어놓은데, 거기 따라 하시면 됩니다. 개향, 정향, 회향 하는 그 부분은 스님들이 혼자 하는 거니까 안 따라 하셔도 되고요. 그 뒤에 가면 칠정례라 해서 지심귀명례, 삼계도사, 사생자부, 그 대목부터 따라 하시면 돼요. 지심귀명례 삼계도사 이렇게 가는 겁니다. 아무튼 이 칠정례, 이것은 꼭 따라 하셔야 되고요. 그 운율은 유튜브에 올려진 그대로 같이 하시면 됩니다. 특히 조석예불은 법당에서 모든 신도님들이 다 함께 한 그런 녹화이기 때문에 아주 장엄스럽습니다. 완전히 법당에 들어와서 기도한 것처럼 그런 느낌 들 겁니다. 아무튼 아침이든 저녁이든 공통으로 그걸 하시면 돼요. 그래서 칠정례하고 이산 혜연선사 발원문하고 반야심경, 그걸 조석으로 할 수 있도록 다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시불공은 저희 한국불교대학에서 하는 사시불공 그대로인데, 지금 제가 제시하고 있는 이 예법들은 다 전통적인 예법입니다. 요즘은 각 절마다 예불이 좀 다르고 또 한글화라 해서 한글이 나와가지고 다소 좀 어수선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들을 다 정리해서 아예 전통 예불, 전통 사시불공 쪽으로 다 새로 올려놨으니 유튜브를 통해서 예불 드리고 불공 드리면 아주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예불을 드릴 때 이 예불의 뜻을 알고 하면 그 신심이 100배 더 납니다. 지심귀명례가 무슨 뜻인지, 삼계도사가 무슨 뜻인지, 저 뒤에 가면은 명훈가피력, 명훈가피가 무슨 뜻인지, 또 10대 제자 있다면 10대 제자가 도대체 누구인지, 그걸 우리가 다 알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대한 아주 자세한 제 법문이 BTN에 올려져 있습니다. 예, BTN 들어가셔서 그게 검색 누르십시오. 그러면 그 우학스님 치면 제가 한 강의가 거기 쭉 뜹니다. 그 중에서 바로 예불문 24번에 걸쳐서 강의되어진 예불문이 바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 예불문 그걸 하루에 한 개씩 들으시면 돼요. 그러면 24일 한 달이 안 돼서 예불문 박사가 됩니다. 예, 이것은 제가 드리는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학생들에게 드리는 숙제입니다. 예, BTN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우학스님 치면 거기에 우학스님이 한 강의가 많이 뜹니다. 그 가운데서 가장 최근에 올려진 강의입니다. 예불문 강의를 꼭 들으셔서 예불문 뜻을 알고 예불을 하면 신심이 저절로 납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는 알고 믿는, 알고 기도하는 불자가 돼야지 옛날처럼 뜻도 모르고 그냥 뭐 막 해도 된다, 그런 시대는 이제 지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 글도 알고 들으면 또 다 이해되잖아요. 예, 하면 알 수 있는데 왜 그걸 지나치느냐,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숙제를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예, BTN 들어가서 우학스님 예불문 듣기, 그걸 하루에 한 개씩 듣고 24일 만에 완성하면 아마 예불문에 대해서는 아마 박사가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이 불자들이 셋대 예불하는 것은 어찌 보면 참으로 버거운 일입니다. 생활하시면서 셋대 예불 하기가 만만치 않아요. 뭐 저 이슬람 사람들은 뭐 하루에 6번 예배를 한다 하잖아요. 거기에 비하면 또 적죠. 아무튼 아침 예불 테이프로 한다 하더라도 한 18분 뭐 이래밖에 안 걸립니다. 18분 정도. 그리고 예, 사시불공도 한 40분, 예, 유튜브 들어가서 유튜브 불교대학 사시불공, 유튜브 조석예불, 그래 들어가더라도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는다 이 말입니다. 예, 아무튼 그 예불이 아주 기본입니다. 기본 예불만 잘해도 한 50점쯤 땄다고 보면 돼요. 예, 아침 예불, 저녁예불, 사시불공. 사시 때는 공양도 올리기 때문에 사시불공이라 하는데 집에서는 뭐 굳이 공양 안 올려도 됩니다. 혹시 스님 그래도 공양 올리고 싶습니다. 아침 저녁에도 뭐 공양 올리고 싶습니다. 이러면 그냥 찬물, 아주 깨끗한 물, 생수, 그걸 절에서 우리가 청정수 올리듯이 깨끗한 그릇에 한 그릇 올리면 됩니다. 뭐 그 올렸던 물은 뭐 밥 짓는 데 같이 써도 되고요. 반찬 할 때 또는 다른 음식 할 때, 국 끓일 때도 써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걸 본인이 차 끓여 드실 때 드셔도 되고요. 그 물은 버릴 필요는 없고요. 깨끗한 데 담아서 올렸다가 그걸 다른 음식 할 때, 차 드실 때 또는 그걸 뭐 생수로 드셔도 됩니다. 예, 또 그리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현재. 예, 아무튼 이 기본 세때 예불하고 불공하는 것, 이것이 기본이고, 그 다음에 기도를 속성취하기 위해서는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많이 외우면 좋습니다. 신묘장구 대다라니. 많은 기도 소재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건 저희 경험이고 또 많은 사람들의 경험이고 또 옛날부터 가장 기도를 속성취하는 방법은 다라니를 외우면 좋다 하는 것이 거의 정설입니다. 그러므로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저 또한 권해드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몰입삼매에 드셔야 됩니다. 완전히 몰입해야 되는데, 예, 이 다라니도 처음 외우는 사람들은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음도 좀 까다롭고 그렇잖아요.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이미 그것도 유튜브에 다 올려놨습니다. 예, 혹시 유튜브 보실 때 늘 조심해야 할 것은, 예, 이 와이파이가 되는지 아니면 무제한으로 되어 있는지를 잘 보셔야지, 아니면 이걸 가지고 뭐 1시간, 2시간 듣다 보면, 예, 전화요금 엄청 쏟아지는 수가 있으니까 늘 조심해야 돼요. 아무튼 뭐 그러한 걱정이 없다면 언제든지 유튜브를 틀어놓고 하시면 좋아요. 예, 그래서 유튜브 빠른 신묘장구 대다라니, 그걸 보셔야 돼요. 빠른 신묘장구 대다라니. 유튜브 불교대학 그 빠른 신묘장구 대다라니 우학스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학스님을 쳐서 빠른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찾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약 한 58분쯤 걸립니다. 58분쯤 소요되는데 들어가는 횟수, 신묘장구 대다라니 횟수는, 예, 전체 45번입니다. 45번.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예불 드리고 빠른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한 번 같이 따라 했다. 그러면 45번 하는 거죠. 또 이제 낮에 사시불공 드리고 그걸 한번 전체 따라 했다. 이러면 또 45번. 또 저녁에 예불 드리고 그걸 한번 따라 했다면 45번. 그러니까 하루에 몇 번 하게 되는 거죠? 135번이잖아요. 예. 그런데, 예, 나는 뭐 이 정도만 해도 뭐 성취가 안 되겠나, 이런 생각이 있는 사람은 뭐 그쯤 해도 돼요. 그래도 시간이 많이 들었지요. 하루 세 때 예불 불공. 예, 그 시간 뒤에 또 약 1시간 소요돼서 45번씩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외운 거니까 기도를 안 하는 사람에 비해서는 엄청 하는 거죠. 그렇지만은 그 기도도 본인이 이것이 성취 안 되면 나는 큰일이다, 이런 다급한 그런 분들은 그걸로는 안 돼요. 스님, 그럼 얼마나 돼야 됩니까? 그걸 테이프를 두 번 듣든지 세 번 듣든지 뭐 한 번에 앉으면 108번을 내리해서 그걸 하루에 세 번 하든지, 여튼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 숫자에 비례해서, 예, 그리고 삼매, 깊은 삼매에 들었느냐 말았느냐에 따라서 기도 성취가 있고 덜하고 아예 없고 그런 것입니다. 그것은 다라니의 힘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 본인의 이 기도 삼매, 본인의 신심 여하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그런 말을 합니다. 저 하늘의 태양이 언제나 비치고 있습니다. 예, 다라니의 힘은 언제나 작동합니다. 예, 내가 눈을 뜨면, 실눈을 떴느냐, 반눈을 떴느냐, 완전히 눈을 떴느냐에 따라서 저 밝은 태양의 빛을 그만큼 보는 것처럼 내 마음의 신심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그 다라니의 영험을 적게 보고 많이 보고 또 전혀 못 보고 그런 것이지 다라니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어찌든지 시간 많이 내서 다른 일 할 때는 하더라도, 예, 기도할 때는 오로지 이 기도에 전념하셔야 돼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기도를 속성취하고자 할 때는, 예, 예불, 기본 예불 드리고 사시불공 드리고 바로 이 다라니 외우는 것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것저것 섞어서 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루에 본인의 능력 따라서 최소한, 제가 최소 기준을 말씀드리면 세때 예불 불공, 그게 58분짜리 45번 하는 빠른 신묘장구 대다라니, 그것을 반드시 한 번 이상은 반드시 들어야 된다. 한 자리 앉으면, 예, 그것도 집중해서 일절 잡념 일으키지 말고 해야 한다. 제가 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라니 삼매에 들면 행주좌와 어묵동정 일체처 일체시에서 내가 삼매에 든다면 그 사람은 분명히 확실히 이 기도 가피를 보게 될 겁니다. 신묘장구 대다라니 말 그대로 신기하고 묘한 그런 영험스러운 다라니의 힘을 반드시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닐 때, 다니면서 뭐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무나다나다라 이렇게 하면 조금 행동이 또는 남이 보기에도 뭐 조금 뭐 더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다라니 하고 맥을 같이 하는 관음정근을 하시면 돼요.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관세음보살님께서 우리 중생들을 이익되게 하기 위해서 내어놓은 말씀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데, 만약에 다라니 외우는 그러한 분위기가 좀 잘 안 되면 그냥 관세음보살, 속으로 관세음보살 외우는 것은 뭐 그냥 아주 쉽게 편하게 할 수 있잖아요. 뭐 길 걸으면서도 할 수 있고. 그래서 다라니 기도 그 시간에 자리에 앉아서 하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다니면서 기도를 할 때는 관음정근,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하는 관음정근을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길을 걸을 때, 산책할 때, 등산할 때, 밥 지을 때, 그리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입에 붙어서 잘 떼면 뭐 그건 더 말할 것도 없이 다라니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다라니하고 관음정근으로 해서 기도 성취의 소부를 봐야지 절대 다른 것으로 요행수를 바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공부 열심히 하는 스님이 있다면 그 스님에게 얘기를 해서, 스님, 제 마음이 좀 불안하고 하니 글을 하나 써주십시오 하면 돼요. 그 글은 바라밀이라고 쓰면 돼요. 바라밀. 한문으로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그러잖아요. 그 바라밀 글을 붓글씨로 쓰든지 또는 경면주사로 쓴 그 바라밀 그걸 하나 써서 뭐 몸에 수첩에 넣어 다니면 됩니다. 그것 또한 제가 늘 말씀드리는 심기론, 마음 에너지의 법칙에 봤을 때는 뭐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쯤 하면 뭐 웬만하면 다 소원이 성취되리라고 보고, 또 우리가 더욱더 야무지게 더 단단히 한다는 면에서 절에 백일기도를 꼭 붙이시기 바랍니다. 절에 백일기도 붙여놓고 또 본인이 제가 지금 쭉 제시한 대로만 한다면 뭐 웬만한 일은 다 성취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도의 속성취법. 첫째는 예불, 세 번 예불, 조석예불과 사시불공 꼭 하시고, 두 번째는 다라니 기도를 본인의 시간 능력에 따라서 뭐 3시간이든 6시간이든 9시간이든지 꼭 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아는 스님한테 얘기해서 바라밀 하나를 좀 써주십시오 하세요. 예, 뭐 볼펜으로 써도 그건 관계없습니다. 그 사람의 쓰는 정성과 능력에 따라 다 효과가 나타날 겁니다. 그걸 수첩이나 또는 요즘은 왜 어디 부처님 점안할 때 가보면 실 넣어주는 작은 봉투 있잖아요. 비닐봉투. 예, 그런 데 넣어가지고 가지고 있어도 되고요. 예, 아무튼 지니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절에 백일기도를 꼭 붙이셔가지고 절의 스님들도 같이 힘을 모아서 기도를 해줄 수 있도록, 예, 그래 하면 거의 기도는 완벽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보통 큰일이 있으면 앉아서 걱정만 하지, 예, 기도할 생각을 잘 안 해요. 우리 불자들은 좀 덜한데 비불자들 봐봐요. 괜한 걱정만 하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뭐 또 다른 짓 하고 이래 하거든요. 예, 그래 하시지 말고 우리는 정법제자니까 정법대로 부처님의 법대로 이걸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 하면 나의 신심 또 나의 삼매 능력에 따라서 반드시 일이 이루어지는데, 나중에 다 일 되면 또 늘 감사하다는 마음을 또 같이 늘 내셔야 됩니다. 일 다 되고 난 뒤에 또 부처님께 그렇게 매달려서 일을 성취했다면 거기에 대한 감사한 마음도 늘 같이 내셔야 됩니다. 후일에 그런 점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늘 기도하는 불자, 그리고 어떤 일이 있을 때는 가행정진, 그리고 가행정진을 넘어서서 용맹정진, 우리가 잠 안 자고도 기도해 볼 수 있는 그런 불자, 그런 신심 있는 불자들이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